안녕하세요. 큰언니네 다육입니다. 오늘은 버릴, 버려질 뻔했던 아이들, 자라지도 않고 그렇다고 죽지도 않고 자리만 차지하고 있었던 아이들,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해서 이렇게 이뻐졌습니다. 저번에 소개한 그 아토닉 물 그거 먹고 이렇게 예쁘게 성장했어요. 정말 얘들은 버릴라 그랬었어요. 요 유튜브 하면서 이제 다육이 식구가 늘어나고 그러는데 자리는 복잡하고 얘들은 다육이 꼴도 안 되고 그래서 둘 데도 없고 아예 뽑아버리자. 근데 또 뽑아버리자니 생명이 있는 거라서 그것도 못하겠고 그 고민하던 애들이었는데 사월, 오월 두 번에 그 아토닉 물 먹고 요렇게 이쁘게 자랐어요. 뽑아버렸으면 큰일 날 뻔했죠. 요거는 제이드 포인트. 정말 안 자라는 아이. 이 아이는 백봉 같대요. 백봉. 이꼬지 한 건데 이꼬지 하면 좋은 게 있어요. 이렇게 막 군생으로 나와서 세 개, 네 개가 나오고 이렇게 다닥다닥 나오잖아요. 얼굴 하나 나오는 거는 별로 흔치 않아요. 여러 개가 나오지. 얘도 안 자라서 버릴, 버려질 뻔했던 아이. 근데 예쁘게 자랐죠? 요 메비나. 메비나가 이게 지 꼴에 삼 년은 묵었다고 새빨간 게 땅에 붙어서 자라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그러던 애예요. 근데 아토닉 물을 먹고 어느 날인가 보니까 새빨갛던 아이가 어딜 가버리고 요렇게 연두색으로 변해 있더라니까요. 그참 이상하다. 왜 연두색으로 변했을까? 그때 그렇게 생각했던 아이가 바로 이 메비나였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면은 얘는 네이버에 검색해 보니까 리틀 장미라고 나오는데 리틀, 리틀 장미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꼬지 한 거라서 정말 얘가 안 자랐던 아이입니다. 여기 지금 아직까지도 못 자라고 있는 애들, 입 꾹 다물고 이렇게 있는 아이들, 요만했었어요. 요만한 아이들이 자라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그러더니만 이거 아토닉 보약 먹고 이렇게 예쁘게 자랐잖아요.
잎 가장자리가 하얗게 무슨 다육이가, 다육이가 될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핑크루비. 핑크루비가 이 꼬지를 뭐 여러 화분이 있어가지고 자리도 복잡하고 해서 여기다 그냥 다 그냥 합식해서 꼽아놨던 건데 맨날 새빨개 가지고 자라지도 않고 그러던 아이들이에요. 근데 보세요. 얼마나 이쁜가. 이걸 보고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. 그 삼순이와 송토롱님의 산까치 다큐 찍었잖아요. 그때 아빠 엄마 새가 먹이를 물어갖고 오면 새끼들이 입 벌리고 막 달라고 그러는 거. 딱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물을 굶겼더니 다 이렇게 오므러졌습니다. 이제는 다 여기 값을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뻐졌죠? 버림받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 너무 예뻐야죠. 큰일 날 뻔했어요. 뽑아버릴 뻔했어요. 근데 요거는 이제 한 삼 년 된 애기. 그래서 이렇게 잘 컸어요. 요거는 좀 언니라고 아토닉 물 먹었는데도 별로 성장은 많이 안 했고 빨간 것도 아직도 빨갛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요번에 이 아토닉 물을 먹고 빠르게 성장한 다육이는 뭐냐 하면은 요 아가들, 자라지도 않던 아가들, 이꼬지 하는 아이들, 얘들이 성장이 최고 빨랐어요. 근데 요거보다 조금 컸다고, 얘는 한 일 년 더 묵은 아이인데 이렇게 한 화분에 세 포기, 요게 한 포기, 두 포기, 세 포기. 이게 묵은 아이들이라 목대도 있어요. 이 화분으로 하나 가득 했었어요, 잎사귀가. 근데 그 큰 잎들이 다 떨어지고 이렇게 조그만 얼굴로 변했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자구가 또 나오죠.
이 메비나는 자구를 엄청 많이 내요. 이렇게 잎 옆에서 이제 또 일이 또 하나 될 것 같아요. 그 얘는 조금 컸다고 매, 저기 아토닉 물 먹고 색도 변하지도 않고 그렇게 폭풍 성장도 안 했어요. 조금 일 년 더 먹었다고. 그 요번에 보니까 애기들이 성장을 잘하고 조금 컸다고 성장을 덜하고. 여기도 봐도 황홀한 연꽃인데 다 같이 그 물 두 번 먹었는데도 별로 안 자랐죠? 좀 자라긴 했는데 폭풍 성장은 안 했습니다. 얘가 좀 키가 커졌어요. 근데 얘는 목대로 길러도 되는 아이라서 괜찮습니다. 저번에 그 아토닉 물 그 영상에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다 웃자랐구먼. 정석대로 키우셔요. 이런 분이 있었어요. 근데 정말 그거 먹고 웃자라는 애들도 많이 있어요. 웃자라는 애는 어떤 애냐? 어린아이들. 이렇게 조금 컸다고 안 자라잖아요. 그 얘도 잇꽂이 하나, 한 아이인데 어리다고 이렇게 또 많이 자랐어요. 석연아. 오팔리나도 같이 물 먹은 아이인데 웃자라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골든 글러브. 얘는 원래가 키가 컸었던 아이고 뭐 물 먹고 더 커졌어요. 그리고 여기 보니, 보면은 백야. 백야가 밖에 그 큰 화분에 합식해서 있던 아이인데 자리가 복잡해서 요리로 옮겼어요. 이 큰 화분으로 옮겼는데 얘도 어린아이였던 것 같아요. 물 먹고 이렇게 막 키가 크고 막 잎이 두꺼워지고 커지고 그랬는데 얘는 좀 두고 봐야 할 연구 대상입니다. 이 목대가 동글동글 안 하고 넙대대 해가지고 여기에서 자구가 나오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잎사귀가 두 개가 나와요. 그게 철화가 되려는가? 저기 보면 자구도 나오고 철화가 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. 요거는 두고 봐야 할 그런 다육입니다.
그래, 그래서 요번에 깨달은 건데, 이렇게 어린아이들에게는 참 좋은 약인데, 근데 그 아토닉이 식, 식물 영양제가 아니에요. 어떤 분들이 영양제냐고, 농약이라고 써 있는데 왜 영양제냐, 응? 다육이가 왜 자라냐, 농약 먹고 이러는데, 그 아토닉은 농, 농약이지 영양제가 아니에요. 그 아토닉의 역할은 여기 흙에 있는 영양분이나 물에 있는 영양분이나 또 뭐 저는 뭐 흙, 마사하고 뭐 상토하고만 섞어서 펄라이트 그런 것만 섞어서 이 다육이 심지만, 어떤 분들은 뭐 계란 껍질도 넣고 그렇게 심으시잖아요. 근데 이 아토닉의 역할은 계란 껍질에 있는 영양이나 또 상토에 있는 영양이나 물에, 물의 영양이나 이런 영양분을 다 흡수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아토닉이에요. 그게 농약인데 식물 영양제가 아닙니다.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이 어린아이들에겐 참 좋은, 음, 약이고, 또 이렇게 몇 년 묵은 아이들은 별로 크게 성장은 안 하지만, 그래도 저번에 영상 올리고 제가 걱정한 거는 이렇게 쨍쨍하고 통통하게 그렇게 콩분에 기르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만약에 그 아토닉 물을 주실까봐 걱정됐어요. 그 아이들은 통통하게 그게 매력인데 저거 먹고 또, 응? 푹 퍼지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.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걱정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예쁘게 키우고 싶은 분들은 안 주시는 게 좋고, 이렇게 어린 아이들, 자라지 않는 아이들, 이런 아이들에겐 주셔서 이렇게 성장시키면 참 좋은 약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걸 사월에 한 번, 오월에 한 번, 두 번을 주잖아요. 한 번만 주면 봄, 가을 한 번만 줘도 될 것 같아요. 두 번을 줘서 막 폭풍 성장을 하잖아요. 얘 그러니까 뭐 잎, 잎이 빨갛게 비치도록 잎, 성장을 하잖아요. 이게 한 번만 주셔도 될 것 같은 거. 그리고 여름에는 주시지 말았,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댓글에 제가 걱정돼서 일일이 여름엔 주시지 말고 스프레이만 해주세요 그랬는데, 스프레이도 여름엔 안 하시는 게 좋, 좋을 것 같고, 서늘한 가을이 되면은 희석한 물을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짱짱해서 짱짱하게 예쁘게, 예쁘게 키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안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안 자라는 애들 이렇게 예쁘게 키우실 분들은 주시면 너무 좋습니다. 얘들이 삼 년 동안 안 자라던 애들이에요. 근데 올 봄에 이렇게 자란 거는 저 아토닉 덕분이죠. 근데 이제 이 다육이만이 아니라 다른 그 식물들 관엽수에도 제가 타서 줘봤어요. 줘봤는데 그 새로 나온 잎들이, 잎들이 이렇게 막 연두색으로 변하면서 애들이 건강해지더라고요. 확실히 이게 효과가 있는, 음? 조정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. 얘들이 이렇게 버려질 것 같았던 아이들이 좋은 약을 먹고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해서 이제는 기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자라지 않는 다육이를 가을에, 선선한 가을에 물을 주셔서 잘 키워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항상 댓글 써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